안녕하세요. 용용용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길병원 사거리입니다. 요즘 토랭이 건강관리 때문에 샤브샤브 혼밥집을 열심히 찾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내 최저가로 샤브샤브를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길병원 사거리 바로 코너에 있어요. 샤브로 이십일이란 곳이에요. 예술회관역에서 오백 미터, 역세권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인천에 요렇게 송도점 구월점이 있습니다. 샤브로 이십일, 어떤 곳인지 알아보자고요. 내부입니다. 요즘 거대한 샤브샤브 집과는 다르게 아기자기 아담한 식당이었어요. 상냥하신 여사장님이 운영하고 계셨는데요. 갑자기 들이닥쳤는데도 아주 친절하셨습니다. 가운데는 혼밥석, 가생이는 단체석이 빼곡하게 있더라고요. 깔끔하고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가생이 단체석, 칸막이로 이 인석, 사 인석 바로바로 변신 가능합니다. 깔끔. 가운데는 혼밥석, 빼곡하지만 최적의 구조로 배치되어 있더라고요. 깔끔.
네, 주차 어떤 식으로 해요?
건물에 지하 주차장이 있긴 한데요. 못 나오세요. <laughs> 예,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정도 되고 또 뭐 여기 한 대, 또 이렇게 한 대 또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여기만 대라 걸으면 돼요?
주차장은 건물 주차장이 있는데 엄청 복잡하다네요. 요 왼쪽으로 다섯 대 정도 가능하다 하십니다. 메뉴판 구경합시다. 무려 칠천오백 원에 기본 샤브샤브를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구성은 육수, 기본 야채, 고기 구십 그램, 소스까지 칠천오백 원입니다. 섬나라식 샤브샤브 스키야키도 팔천오백 원. 섬나라식 떡밥 규동도 보통 팔천 원은 줘야 하는데 육천오백 원부터 어묵탕에 파스타에 만 원 넘는 메뉴가 없어요. 추가 메뉴 가격 확인하시고요. 주류 가격 확인하시고요. 음료 가격 확인하시고요. 리뷰시 분모자 어묵꼬치 이벤트.
이제 스키야키라고 요거는 좀 일본식인데 국물이 없어요.
네.
이거는 육수가 없고 이렇게 고기를 볶아서 노른자에 이제 찍어 드시는 거거든요.
어,
이제 예, 요거 상당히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어,
예, 하고 돈부리라고 요거는 이제 고기를 볶아서 밥에 이제 부어갖고 비벼 드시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전, 그 요리 자체가 저희는 전부 다 비조리로 나오기 때문에 다 직접 다 해 드셔야 되시는 거고, 카라이라고 엄청 매워요.
음,
이거는 너무 매운 거 좋아하시는 <laughs> 분들만 이게 잘 드시는 거고, 그다음에 뭐 요즘 또 콜라보 메뉴 이제 나온 게 어묵탕.
네, 네.
어묵탕도 괜찮고, 야끼 파스타는 이거는 그 일반 알고 있는 뭐 프랑스 이런 뭐 이태리 그런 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제 타코야끼 좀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찌 소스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가, 네, 가쓰오부시 이렇게 가루 뿌려가지고 마요네즈 이제 쭉 이제 비벼서 드시는 거거든요.
파스타요? 음,
요것도, 요것도 괜찮고요.
아, 네.
예. 그렇게 있어요, 메뉴가. 근데 제일 잘 나가는 건 암만 해도 이제 샤브샤브죠. 다 맛있어요. <laughs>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제일 저렴한 걸로 먹어봐야겠죠. 고기는 우삼겹 목심에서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람수 가격 똑같습니다. 추가 메뉴 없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원산지 알레르기 확인. 국내 최저가 칠천오백 원 샤브샤브입니다. 야채 퀄리티를 확인하시고요. 고기 퀄리티를 확인하시고요. 구성 아주 깔끔하죠? 여기다 독거또랭이 켜놓고 식사하시면 됩니다. 캐캐캐. 표고 슬라이스, 물만두, 하트어묵, 새송이버섯, 청경채, 느타리, 팽이, 알배추, 나머지 숙주. 사실 또랭이 우삼겹 목심 옵션 있는 줄 몰랐고 나중에 봤습니다. 기름 오지게 드니까 목심으로 추천드려요. 뮴뮴뮴. 근데 맛 자체는 우삼겹이 좋긴 합니다.
뭐 맛은 샤브샤브가 샤브샤브지 뭐 있겠습니까잉? 우삼겹 골라서 기름 둥둥 하던 거 제외하곤 깔끔 냅두리. 육수는 또랭이한테 싱거워서 간장 소스 넣어서 해결했습니다. 분위기 좋고 혼밥 가능하고 사장님 친절하고 역시나 문제는 양이죠잉. 솔직 칠천오백 원에 아무리 소식가라도 기본에 배 채우긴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뭐라 할 수 있는 곳도 아니에요. 집에서 요렇게 흉내내 보려고 하면 칠천오백 원에 절대 못 해먹습니다. 엄청난 노동력과 시간 필요로 하고요. 또랭이같이 독거인들은 괜히 재료 잔뜩 사서 냉장고에서 곰팡이 숙주로 변질됩니다. 괜히 댓글로 샷건 치시다 요단강 건너지 마시고 그냥 요렇게 장사하시는 곳도 있구나 시청하시면 됩니다. 천오백 원 추가 쌀국수 시켜봤어요. 샤브샤브 국물에 쌀국수 아주 궁합 좋습니다. 요래 먹으면 굳이 만 원 넘는 쌀국수집 가실 필요 없죠잉. 분위기도 좋고 깔끔하게 구천 원에 맛있게 먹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또랭이는 무한리필이 체질성 맞네요. 그만은 국물까지 깔끔 클리어. 샤브로 이십일 따봉 받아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요렇게 최저가로 샤브샤브 이용해봤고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린 거니 맘에 드시는 분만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럼 또랭이는 이 차 찍으러 가야겠네요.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